새벽 묵상, 한계점에서 주를 만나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 말씀과 잠언 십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오히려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피곤하다는 고갈되어 사라지다. 더 이상 힘이 남지 않아서 기진맥진하다. 남은 것이 없어서 끝내다 라는 뜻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의 쇠약하다와 같은 단어다. 극심한 환난으로 고통받고 더 이상 버틸 힘조차 없다. 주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바라나 아무 도우심도 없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 할 수 있는 방법도 다 소용이 없다. 한계점에 다다랐다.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야 하나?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온다. 그럴지라도 주님을 향한 소망의 줄을 놓지 않고 붙든다. 주님의 말씀을 죽기 살기로 붙든다. 그때 주의 음성이 들린다. 그래도 너는 나를 신뢰하느냐? 신뢰는 절벽에서 밧줄을 놓지 않고 굳게 붙드는 것과 같다. 감당할 수 없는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주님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신다. 이때는 낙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포기할 때가 아니다. 원망과 불평을 할 때도 아니다. 자기 연민에 빠져서도 안 된다. 이때는 폭풍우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다. 믿음을 보일 때다. 그러면 주님의 구원을, 도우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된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칠 장 육 절 말씀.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경건한 가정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라. 손자, 아비, 노인 삼 대가 어우러져 사는 장면이다. 오늘 같은 시대에 유독 더 빛나 보인다. 이는 같은 물리적 공간에 살라는 게 아니다. 내면의 같은 공간, 믿음의 공간을 말한다. 조부모, 부모, 손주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사는 거다.
할아버지는 손주 덕에 고개를 들고 어깨를 펴고 다닌다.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손주를 칭찬하는 말을 들으니 말이다. 평생에 걸쳐 일궈놓은 믿음의 가문의 영광을 이어가니 마음이 즐겁다. 손주가 제일 주자, 제이 주자의 바통을 이어받고 힘차게 달리는 모습을 보는 것보다 더한 기쁨이 있을까? 처음 바통을 들고 죽어라 달렸던 제일 주자가 제삼 주자의 힘차게 달리는 모습을 보니 얼마나 마음이 든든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손주의 삶이 노인의 면류관이다. 또한 자식은 어디를 가나 아비를 자랑한다. 경건한 부모, 이웃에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부모이기 때문이다. 누구누구의 자녀로 불리며 부모의 명예의 우산 아래 있는 것이 자식의 영화다. 긍지가 높아진다. 이 나라에 이런 가정이 많이 일어나는 것이 곧 기독교 문명개혁 운동이다. 그런 손주와 부모가 이 땅에 수없이 많이 일어나야 한다. 아멘.